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미미님. 저 기억하시나요? 보규 에디터 후라이입니다.
아, 네, 후라이님. 무슨 일이시죠?
SS 시즌 신상품 언제 입어도 멋있고 자신감이 넘치는 사랑스러운 매력을 뽐낼 수 있으며 스쳐 지나가는 모두가 돌아보고 한 번 더 돌아보게 만드는 보고만 있어도 매력이 흘러넘치는 핑크 칵테일 드레스가 출시되어서 연락드렸습니다. 한번 받아보시겠어요?
당연한 거 아닌가요?
좋습니다.
오예, 신상! 그런데 이 핑크 칵테일 드레스에는 빨간 머리가 어울리지 않아. 머리를 바꾸러 가야겠어.
미미님, 헤어 디자이너 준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의상에 맞는 헤어스타일로 바꾸고 싶은데 어떤 게 좋을까요?
지난번에 금발머리도 했었고 단발머리도 했었으니 이번에는 아무나 소화할 수 없고 어디서나 자신감이 넘치며 상큼발랄 과즙 매력을 뿜뿜 퍼뜨리는 자라나라 보라보라 머리로 특별한 분위기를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떨까요?
네, 좋아요. 그걸로 해주세요.
좋습니다. 이리 오시죠.
미미! 칼라를 바꿔요. 피부 따라 칼라 염색! 멋지게 바꿔요. 유행 따라 칼라 염색! 내 모양도 바꿔요. 반짝반짝 멋있게 칼라 염색! 색깔 따라 재미있게 칼라 염색! 미미 칼라 염색. 미미!
자, 다 됐습니다.
어머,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 스타일이에요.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요.
이렇게 꾸미고 있으니 홈파티를 하고 싶은데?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해야겠다. 얘들아, 우리 집에서 홈파티 할래? 빨리 우리 집으로 모여. 친구들이 집으로 오는 동안 요리를 해볼까? 먼저 마트에 장을 보러 가자. 요즘 자주 먹는 머핀, 주스도 골라놓자. 딸기 케이크도 먹어야겠다. 미미야, 오랜만이야. 어머, 완전 분홍분홍하다. 보라색 머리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예쁘다. 고마워. 홈파티 분위기를 내려고 스타일을 바꿔봤어. 그러면 신나는 음악을 들어볼까? 이 노래가 좋을 것 같아. <laughs> 와, 일상이 파티야.
미미야, 너무 신난다. 미미야, 오늘 너무 재미있었어. 다음에도 파티하자. 그래, 다음에도 재미있게 놀자. 재밌었어. 안녕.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줘.